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제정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고 있지요. 중대재해 감소라는 큰 역할을 기대하고 있는데 실제 효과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올해도 산업 현장에서 사망사고가 이어지면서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는데요.
네.
중대재해처벌법 어떤 법인지 2024년이 되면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원광대학교 소방행정학과 조성 교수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중대재해처벌법 어떤 법률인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볼까요?
네. 보통 중대재해처벌법 안에는 중대산업재해와 중대시민재해가 포함이 되는데요.
네.
우리가 뭐 사업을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공중이용시설, 공중교통수단을 운영하는 경우에 또는 인체에 해로운 원료나 제조물을 사용하는 경우에 안전보건조치 의무를 다하지 않는다.
음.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경우에 경영 책임자나 법인 대표 그리고 뭐 공무원 이런 사람들을 처벌하기 위한 내용으로 만들어진 법률이고요.
음.
이 법의 목적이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는 그 중대한 사고들을 예방하고 그 시민의 안전 또는 종사자들의 생명 신체의 보호를 위해서 만들어진 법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주로 뭐 그 태안 화력 발전소의 뭐 컨베이어 벨트에서 근로자 사망했다거나 혹은 뭐 가습기 살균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재해가 발생한 경우에
네.
음,
시민들이 피해를 입게 되잖아요.
음.
네.
이런 사고들을 경험을 하게 되다 보니까 실질적인 경영의 책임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처벌을 좀 강화해야 된다 이런
네.
음.
목소리들이 있었어요.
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상은 그런 처벌을 통해서 이제 안전에 대한 관심을 좀 유발을 하고 안전 경시하는 풍조들을 좀 바꿔보자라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네, 중대 산업재해가 있고 중대 시민재해가 있는데 어떻게 나눠지나요?
네.
네, 보통 중대 산업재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그런 재해들이죠.
음,
사업 수행을 위해서 어떤 노무를 제공하는 사람, 이제 종사자 전체를 의미하는데요. 이런 사람들에게 발생한 재해, 산업 현장에서 발생한 재해들을 의미하는 것이고, 중대 시민재해라고 한다면 앞서 말씀드린 공중이용시설이나 공중교통수단 안에서 뭐 설계, 제조, 설치, 관리 이런 것들이 다 운영 안에 포함이 되잖아요.
네.
음.
이런 전체적인 운영상에서 결함이 중대하게 발생을 했다.
네.
이로 인해서 시민들이 피해를 입었다 했을 때 중대시민재해 적용 대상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법이 시행되면 처벌이 어떻게 좀 달라지나요?
네, 우선은 이제 이 법 제정으로 인해서 가장 많이 달라진 게 처벌 수위, 그리고 누구를 처벌할 건가 하는 것인데 아무 때나 다 처벌을 하면 안 되니까요.
처벌 수위. 네. 네. 음,
네.
실제로는 이제 이 법 통과가 되기 전에 이제 중대 시민재해라는 개념은 실제로 이제 크게 있지 않았었어요.
음.
시민들을 이제 보호해야 되는 의무. 그런데 중대 산업재해라고 한다면 기존에 있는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이야기하는 산업재해에 해당하는 내용 중에서 중대한 사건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있죠.
네.
사망이 발생했다거나 동일한 사고로 인해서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이상 발생했다거나 또는 동일한 유해 요인으로 인해서 작업성 질병이 1년 내에 3명 이상 발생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요건에 해당하거든요.
네.
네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중대한 재해다라고 보고요.
어,
여기 이런 그 산업재해 가운데서 심각한 재해의 경우에 이렇게 상시 근로자가 5명 이상 됨에도 불구하고 안전보건조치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밝혀지게 된다면 기존에는 그 관리 담당자가 처벌을 받게 됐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사업주, 실질적인 경영을 책임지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1년 이상의 징역 또는 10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게 하는 조금 강력한 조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근데 또 이제 살펴보니까 특히 올해 1월 27일부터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확대 시행됐습니다. 어떻게 달라졌나요?
사실은 이제 내용상의 변화라고 볼 수는 없고요.
네.
네, 네.
이제 법을 만들면 일정 기간 동안 이제 기간을 두고 이 법을 알리고요. 혹은 이 법을 이제 위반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게 되죠.
음,
이제 모두를 범법자를 만들기 위해서 법을
네.
네.
만드는 건 아니니까 일정의 이제 기간을 두게 되는데, 이제 이 법이 2022년 1월부터 이제 시행이 됐는데, 상시근로자 5인 이상이면 이런 이제 조치들을 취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 법의 내용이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50인 이하의 중소기업, 중소사업장의 경우에는 당장 이런 안전보건조치 의무들을 시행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 준비가 좀 되지 않았다라는
음, 음, 네.
네.
음, 음,
여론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유예 조치를 이제 2년간 실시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이 도래한 것이 이제 올해 1월부터인 거죠.
네.
그래서 50인 이하의 사업장이라든가 건설업의 경우에는 뭐 50억 원 미만의 공사 이런 것에는 이제 적용이 좀 2년간 유예됐다가 올해부터는 개인 사업자나 상시근로자 50인 미만의 사업장의 경우에도 적용이 되도록 이렇게 변경이 된 것입니다.
음, 음, 네.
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중대재해처벌법 하면은 공사 현장, 뭐 건설 현장, 공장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데 이번에 확대가 되면서 일반 음식점이나 뭐 카페도 상시 근로자가 5명 이상이면 모두 적용이 된다는 거죠?
음, 네네. 음,
네, 그렇습니다. 이 법의 이제 내용 안에서는 뭐 업종의 종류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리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말 그대로 일정 규모 이상의 이제 종사자를 채용하고 있으면 근로자들을 위해서 보호 조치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 의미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뭐 업종 여부, 뭐 비영리 여부 이런 것들도 무관하게 이제
네. 음. 네.
네.
처벌 대상이 되고 있고요.
음.
실제로 이제 기업 본사라던가 이제 경영상 일체를 이루고 있다라고 인정이 되면 사업장 전체에 포함이 돼요. 그래서 뭐 프랜차이즈의 경우에는
음.
음.
당연히 이제 5인 이상에 포함이 되겠죠.
네.
그리고 혹시 뭐 상시 근로자 수가 이제 5인 이상이 넘는다 하는 경우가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 외에도
음.
음.
실제로는 아르바이트 같은
네.
네.
종사자들 전체를 포함하거든요. 여기는 보호 대상 안에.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소규모 커피 전문점이라든가 이런 경우들도
음.
음.
아르바이트생 포함해서 5명 이상이 되면 사실상은 이런 이제 법 적용이 된다.
네.
네.
음.
실제 우리가 업종 안에서 생각하실 때는 산업재해가 발생할 수 있는 업종이 아니라고
음.
음.
생각하시기 때문에 이제 식당이나 뭐 카페 같은 것을 주로 생각하지 않으시는데 뭐 제빵이라든지 이런 게서도 사고 발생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보호 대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근데 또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이런 궁금증도 있습니다. 택배 기사분들 같은 경우인데 개개인마다 이제 계약 유무가 좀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적용이 되는 것인가, 적용이 안 되는 것인가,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음. 네, 네.
네, 실제로 그 중대재해처벌법 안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근로자가 아니라 종사자 전체를 보호를 합니다. 이런
네.
네네.
종사자라는 것은 소속 사업장에서 이제 근로계약을 체결한 직원이 아니라 하더라도 사업장에 관련되어 있는 일을 하는 뭐 용역사라든지 도급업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게 돼요.
음. 네.
그래서 이런 사람들한테 중대한 재해가 발생을 하면 원청의 경영 책임자가 이제 책임을 지도록 하는 것이 이
네.
음.
법의 취지이거든요.
네.
그래서 택배기사의 경우에 보통 전통적인 형태의 이제 근로자가 아니다, 개인 사업자와의 약간 중간적인 형태를 띠고 있다라고
음.
음.
보잖아요. 특수 형태의 근로종사자로 분류되는 경우에도 사실상은 중대재해처벌법 종사자에 이제 해당하는 것으로 봅니다.
음.
그래서 계약 형식의 관계가 없이 이제 사업 수행을 대가로 이제 어떤 그 사업체와 노무를 제공하는 당사자가 된다라고 하면 택배기사도 종사자성을 인정받을 수가 있고요.
네. 아.
보통은 1차적으로 택배 대리점이 보통 택배기사와 계약을 체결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네네.
네.
보니까 대리점주가 이 그 경영 책임자성에 해당하는 사람이 되게 되는 것이고요.
음.
상시 근로자가 5인 미만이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여기에 해당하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근데 만약에 사업주가 안전장비를 지급을 했는데도 사고가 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음.
네, 실제로 이런 경우들이 많이 발생하는 것이 이제 건설 현장 같은 곳에서 이런 다툼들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오, 네. 음,
네.
회사가 안전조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그 작업할 때 좀 번거롭다거나 불편하다거나 이래서 이제 그 근로자가 보호장구를 착용하지 않는 경우들도 실제 발생은 합니다.
네.
그런데 이런 경우들에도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착용할 것을 권고하고 또는 근로자가 계속해서 착용을 거부한다 했을 때는 주의를 주거나 경고 조치를 하거나 혹은 작업에서 배제시킨다거나 이러한 조처들이 없다라고 하면 당연히 해야 할 의무들을 다 하지 않았다라고 인정합니다.
음, 네. 음, 아,
아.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제공했으니까 그것으로 끝이다라는 것이 아니고요.
음,
이게 이제 내용 안에서 보면 우리 안전보건조치 의무 안에 반기마다 한 번씩 최소한 점검을 하도록, 이행 점검을 하도록 하고 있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이행에 대한 관리까지도 경영, 그 사업 책임자에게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네.
이 극단적 선택이나 이제 우울증과 같은 경우도 좀 궁금한데요. 업무와 연관이 있다면 좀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나요?
보통 이제 요즘은 그 뭐 직장 내 괴롭힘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좀 많이 대두가 되잖아요. 아마 그런 취지에서 질문하신 것 같은데 실제로는 중대산업재해에 해당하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인정하는 산업재해에 해당해야 합니다.
네네.
음,
그중에서 이제 중대한 경우를 뽑는 것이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출퇴근 중에도 뭐 사고가 발생하면 산재로 인정되냐 안 되냐 뭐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네.
보통 이런 경우들은 이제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작업 중에 사고가 발생했다라는 것이 전제로 깔려 있고요.
작업 중에.
음,
네.
네.
그 외에도 조금 더 폭넓게 인정하는 것은 우리가 산재보험법에서 이야기하는 산재 범위 안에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뭐 우울증이라든지 자살이라든지 이런 관계들이 이제 산재로 인정이 되는 것은 상당히 지금 어려운 범위 안에 들어갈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이 인과성을 인정받기가 조금 1차적으로 어려울 것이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음,
그런데 노동부에서는 인정 가능성들을 좀 원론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정도로 보고는 있어요.
음. 음.
그렇지만 아마도 이것들은 그 중대재해처벌법으로 해당하기는 좀 다소 무리가 있다라고 보입니다.
네. 어찌됐든 이제 복잡한 내용 많지만 국민 모두가 좀 알아두면 도움이 되겠다 싶은데 이 법이 실효성이 좀 잘 이루어져서 보다 안전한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교수님 얘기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호 씨 오늘 잘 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충청북도가 아이를 낳고 키우기 좋은 충북을 만들기 위해서 정책을 발표했는데 아이 돌봄 지도를 만들어서 배포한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임신, 출산, 육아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양육정책 주요 기관의 위치를 시도별로 표시를 해뒀고요.
네. 네.
그리고 각 기관별 주소와 전화번호, 지원 내용, 임신, 출산, 양육 각 단계별로 지원받을 수 있는 사업 내용도 표시해뒀다고 하니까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는 또 내일 기분 좋게 또 알차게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